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여러분하고 어, 백 점을 한번 해볼게요. 백 점. 중요하죠? 어, 백 점은 중요하다. 그죠? 어, 중요하고 우리 한번 예, 자주 시험에도 나오고 백 점에 뭐 변호사, 법무사 관계없이 백 점이 시험에 나온다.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백 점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틀과 예, 그 다음에 약속해 놓은 규정들만 잘 이해하면 돼요. 그러니까 백 점은 논리적으로 따지지 마세요. 어음수표는 논리적으로 따지지 마세요. 그냥 이렇다고 정해놨다는 거죠. 유통성 확보를 위해서 그렇게 정해놓은 거야. 알겠죠? 자, 백 점 가보시면 의 구별 개념인데 의를 첫째 아는 게 중요해요. 백지어음은요, 나중에 타인으로 하여금 보충시킬 의도로 일부러 해요. 이게 중요해요. 의도적으로 있죠. 빠뜨린 거야. 어음 요건 중에 일부를 빠뜨린 거야. 일부러 일부 어음 요건을 어때요? 흠결시키면서 어음이 될 서면에 그 대신에 뭐예요? 반드시 기명날인 서명을 발해, 서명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백지어음도 있죠. 그 보충만 안 됐을 뿐이지 유효한 어음이에요. 유효한 어음이다 보니까 누가 책임질 자가 반드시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그러면서 완성이 되지 않다 그래서 미완성 어음이다. 미완성, 알겠죠? 이걸 미완성 어음이다. 그래서 후일 타인으로 하여금 보충시킬 의도로 일부러 일부 어음 요건을 흠결시키면서 예, 어음이 될 서면에 이렇게 했다는 거 알겠죠? 근데 조심할 게 있어요. 어음 요건이 빠진지 모르고 흠결시켰다? 이거는 불완전 어음이에요. 유효한 어음이 아니에요. 불완전 어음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된다. 됐죠? 나머지는 뭐 크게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거는 구별 개념 하나하고 개념 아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알겠죠? 그렇게 알아두고 다음을 넘어가 보면요. 그 다음에 백점의 요건이다. 아까도 말했듯이 어음 요건이 일단 흠결되어 있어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백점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요건의 기재가 전부 또는 일부라도 흠결되어야 되는 요건이다. 알겠죠? 어, 근데 조심할 거는 보충 규정 우리 앞쪽에서 계속 봤잖아요. 이거는 어음의 거래 안전을 위해서 어음의 유통성을 어, 보존하기 위해서 일정한 어음 요건은 기재가 과실이 있더라도 또 누락 있더라도 그냥 유효한 어음으로 취급하는 거죠. 이거는 뭐, 어, 백점 아닌 거죠. 알겠죠? 아닌 거다. 알아두시고.
어, 그 다음에 그래서 보충 규정에는 이런 것들 있잖아요. 어음 요건 중 세 가지. 만기, 지급지, 어때요? 발행지를 과실로 누락된 경우에도 이거는 백지어음이나 불완전이 아니고 있죠. 그냥 완전한 유효한 어음으로 인정해줘요. 보충 규정에 의해서. 알겠죠? 그렇게 알아두시고. 근데요, 판례는요, 만기가 백지잖아요. 그걸 뭘로 봅니까? 백지어음으로 추정한다고 우리 한번 본 적 있죠? 그거 알아두시죠. 만기가 백지인 대로 발행됐을 때는 백지어음하고 구분하기 힘들다. 알겠죠? 그래서 백지어음으로 추정해준다. 그 판례를 여러분이 꼭 계속해서 반복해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알아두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판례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음행위자의 기명날인 서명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알겠죠? 왜? 백지어음은 적어도 한 개의 백지어음 행위자의 기명날인 서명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 책임질 자가 존재해야 돼요. 왜? 백지어음도 사실은 의도적으로 뺀 것밖에는 빼고는 어때요? 완전한 유효한 어음이고 배서 양도도 가능하고 다 가능해요. 알겠죠? 그걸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백지 보충권이 존재돼야 됩니다. 그렇죠? 백지어음은 빠진 게 있기 때문에 누군가를 보충할 수 있는 보충 권한이 존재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보충권이 반드시 존재해야 되는데 이 보충권이 존재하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일부러 빼놨기 때문에 누군가는 보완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보충권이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우리 이 판례는 이렇게 봅니다. 어음 요건의 일부가 흠결되잖아요. 제가 별표 친 건 여러분들 신경 써 봐주세요. 어, 행위자 상대방 교부된 이상 일단은 뭘로 본다? 백지어음으로 추정한다. 아, 어음 요건에 뭐가 하나 빠졌다 하면 어때요? 우리 판례는 일단 백지어음을 추정해줘요. 추정하면 어떻게 돼요? 이 추정을 깰 사람이 필요하죠. 아니다. 그거 백지 보충권을 수여할 의사가 전혀 없었다. 나는 그 백지어음으로 발행할 의사가 없었다라고 누가? 행위자가 증명하면은 어때요? 그 추정이 깨져서 뭐가 되는 거야? 실수로 빠뜨렸다는 불완전 어음이 되어서 무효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백지 보충의 존재와 이 추정 알아두셔야 됩니다. 됐죠? 그래서 그러면 보충권의 줄 의사로 발행했는가 안 했는가는 누가 입증해야 될까요? 그걸 깨려고 하는 자가 누굽니까? 발행인이죠. 발행인이 입증해야 된다. 그죠? 네, 그렇게 여러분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시고 백지 보충권의 의, 성질, 이제 백지를 보충할 수 있는 권한이 다른 사람이 넘어가게 되거든요. 그 백지 보충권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좀 살펴볼게요. 백지 보충권은 뭐냐? 흠결된 어음 요건을 어떻게 한다? 어음 요건을 보충해서 완성어음으로 만들 수 있는 권리를 말해요. 알겠죠? 권리를 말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일방적 행위에서 보충되는 거기 때문에 형성권으로 봐요.
그러면 이런 백지어음의 보충권은 언제 발생하느냐? 발생 시기는 백지어음 행위자가 상대방에게 보충권을 수여하는 의사표시, 보충권을 수여하는 의사표시 수여계약을 함으로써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 보충권은 또 유통성이 있기 때문에 그 보충권은 그 자체가 있죠. 당사자가 사망하거나 무능력이 되더라도 소멸되지 않습니다. 알겠죠? 또 한 가지 특징적인 것은 이 백지 보충권은 백지 보충권만 달랑 떼어서 다른 데 양도할 수 있느냐? 할 수 없어요. 알겠죠? 별도로 양도 안 돼요. 다만 백지어음에 화체되어 있기 때문에 백지어음과 함께만 이전할 수 있다는 것이 판례 입장이에요. 알겠죠? 백지어음 속에 백지 보충권이 같이 화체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요, 백지어음도 유효한 어음이기 때문에요. 백지어음도 잃어버리면 채권 판결 받을 수 있어요. 채권 판결 받으면 어음이 없었지만 어음 없이도 어때요? 보충권도 행사 가능하고 어음 청구도 가능해요. 요게 중요해요. 요걸 여러분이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셔갖고 보충권자와 방법이다. 보충권자는 누굴까요? 당연히 어, 보충권을 가진 자 혹은 대리인이 보충권을 행사하면 되죠. 근데 조심할 게 있는데 판례가 얘기를 해줍니다. 요겁니다. 수취인이, 어음을 받는 수취인이 있죠. 수취인이 백지야. 받는 사람이 백지야. 발행된 어음이에요. 이게 전전 양도됐잖아요. 그럼 누가 하면 되겠어요? 인도받은 최종 소진 수취인이 적혀있지 않으니까 최종 수취인이 자기가 수취인으로서 보충하면 돼, 안 돼요? 괜찮습니다. 알겠죠? 보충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어음면에 미기재된 내용을 기재해야 되고요. 다른 곳에 하면 안 돼요. 반드시 어음면에 미기재된 내용을 어음면 자체에 되지 별지나 어음 사본에 하면 돼, 안, 안 돼. 알겠죠? 이런 걸 여러분이 하나 읽어주면서 쭉쭉 읽어나가면서 좀 이해를 하시면서 제가 별표 준 거 있죠. 요게 포인트입니다. 그렇죠? 포인트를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선택형 등등에 대비될 수 있다. 그죠? 행사기한이다. 만기의 기재가 있는 경우. 어, 발행일을 만약에 백주에서 발행한 어음 있죠? 요거 조심해야 돼요. 발행일을, 그죠? 백주에 발행한 약속어음의 보충권의 소멸시효 기간은 보충권을 행사할 수 있는 때로부터 삼 년입니다. 일단 삼 년을 알아줘야 되고, 예, 발행일이 만약에 원래 발행일로부터 삼 년인데 발행일이, 발행일이 어때요? 백주로 돼 있어요. 그때는 그냥 행사할 수 있는 때로부터 삼 년입니다. 이해됐죠?
그리고 또 삼 년의 기산점은요, 어, 보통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만기를 기준한다. 그렇죠? 만기를 기준한다. 만기를 기준한다. 그거 알아두시고, 어, 그 다음에 조심할 게 여기 몇 개가 있는데, 여기서는 시험에 다 나올 만한 것들이죠. 예, 만기의 기산점, 삼 년의 기산점은 만기를 기준한다. 어, 그 다음에 예, 발행일이 백지로 됐을 때는 백지 보충 행사하는 때로부터 삼 년이다. 그죠? 그 다음에 백지의 보충은 보충권의 시효로 소멸하기까지는 지급기일, 지급기일하고요, 보충권 시효하고 달라요. 어음의 지급기일이 지났다 하더라도 보충권의 시효는 남아있을 수 있어요. 그죠? 그때는 지급기일이 지났다 하더라도 보충권을 행사할 수 있고요. 알겠죠? 만약에 에, 발행인에 대해서 어음금 청구를 소송을 제기했잖아요. 그러면 그 보충 시기는 언제까지냐면 사실상 변론 종결 시까지만 보충권 행사하면 돼요. 알겠죠? 그리고 상환청구권 있잖아요. 상환청구권 행사하려면요, 반드시 상환청구권 보존 기간 내에 백지를 보충하고 난 다음에 지급 제시를 해야만이 상환 청구할 수 있어요. 그것도 시험에 잘 나오니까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알겠죠? 결국은 뭡니까? 상환 의무자에 대한 관계에서 거절증서 작성 기간 내에 요건을 보충해야만이 상환 청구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상환 청구는 나중에 또 배우겠지만 상환 청구는 이미 그림에서 어떤 점에 위치하고 있는지 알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그걸 말하는 거예요. 자, 넘어가셔가지고 만기가 백지야. 만기가. 만기가 약속어음인데 만기가 백지야. 예, 만기가 백지일 때 어때요? 이 기간도 똑같습니다. 백지 보충권 행사할 때부터 몇 년? 삼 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수표의 경우는 어때요? 수표 잘 보셔야 돼요. 수표의 경우는 원래는 제, 지급 제시기간이 발행일로부터 며칠이에요? 십 일이거든요. 십 일 동안 제시하도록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발행일의 기재가 있는 경우는 발행일로부터 십 일 내에 보충하면 되죠. 다만 발행일이 어때요? 발행일이 백지야. 발행일이 백지야. 발행일부터 십 일 내에 있는 발행일이 백지야. 일때도 똑같아요. 어때요? 백지 보충권 행사할 수 있는 때로부터 어음하고 똑같아요. 근데 기간만 달라. 육 개월 내죠. 그래서 어, 수표는 좀 더 어때요? 이 시, 기간이 좀 짧습니다. 보충적 기간이 육 개월, 소멸시간이 육 개월이다. 어음은 몇 년이다? 삼 년이다. 요걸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된다. 그죠? 기간을. 그 다음에 백지어음의 성립 시기와 백지 보충 시기. 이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알겠죠? 이거는 별표를 어, 두 개를 쳐놔야 돼요. 그죠? 나중에 이제 우리가 어, 기한 후 배서할 때도 그렇고요. 어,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백지어음행위, 어음행위의 성립 시기하고 백지의 보충 시기는 다른 거예요.
구분해야 돼요. 백지의 보충 시하고 어음행위 자체 성립 시기는 완전히 구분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런 거예요. 우리 어음행위가 만약에 시월 일일 날 어음행위가 있었다. 어음행위, 어음행위 대표적인 뭡니까? 배서잖아요. 배서가 있다. 근데 백지 보충을, 보충을 어때요? 십이월 오일 날 했다. 그러면 어때요? 이 보충 시기는 십, 이 십이월 오일인 것이고 배서인 어음행위는 어때요? 시월 일일인 거예요. 서로 별개 다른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음의 미완성 어음을 보충을 십이월 오일 했기 때문에 배서는 여기 있었지만 보충을 이때 했기 때문에 배서도 이때 있었던 걸로 본 거 아니냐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니라는 뜻이. 알겠죠? 어음행위와 어음행위 자체 성립 시 백지 보충은 완전히 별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따라서 밑에 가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백지 보충 없이는 어음상 권리를 행사할 수 없지만 어음행위의 성립 시기를 곧 백지 보충 시기로 의지할 수는 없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어음행위 시기하고 백지 보충이 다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음행위의 성립 시기는 어음행위 자체 성립 시기를 결정해야 될 것이기 때문에 백지어음의 만기 전에 한 배서는 만기 후에 백지가 보충됐다 하더라도 이거는 기한 후 배서로 볼 수 없어요. 나중에 이것도 설명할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 기한 후 배서로 볼 수 없다. 왜? 보충이 나중에 됐지만 이 배서는 이미 있죠. 만기 전에 있었기 때문에 기한 후 배서가 아니에요. 됐습니까? 아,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백지어음행위자의 그 권리능력, 행위능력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라, 이런 건 다 뭘로? 백지어음 행위, 행위 자체 그 시기로 보는 거예요. 보충 시기로 보는 거 아니에요. 알겠죠? 보충 시기로 보는 게 아니에요. 행위 자체에 행위할 때 권리능력, 행위능력이 있었냐 따지는 것이지 보충할 때 그게 그때 따져지는 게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발행일자, 인수일자 이것도 백지 등도 있죠. 백지분 보충 전에 이미 기재되어 있다면 어때요? 기입된 날짜를 기준으로 하는 것이지 보충된 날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란 뜻이에요. 하여튼 요 내용을 여러분이 한번 잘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뜯어보시기 바랍니다. 의미가 있다, 그죠? 자, 백지 보충하면 어떻게 돼요? 예, 보충된 문헌에 따라서 책임을 부담하면 돼요. 백지 어음 행위자는 부담하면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백지 보충은 효력 발생 시기는 예, 장래를 향해서 효력이 발생한다는 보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이제 백지어음의 부당 보충이에요. 잘못된 보충이죠. 알겠죠? 예, 보충을 십만 원 보충하라 그랬는데 뭐 이십만 원 보충한다든지 이 잘못된 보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잘못된 보충에는 누가 책임질 건가가 문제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유심히 보면 되는데 어렵지는 않아요.
일단 잘못된 보충이라고 항변한다. 미완성으로 발행하고 환어음에 미리 합의한 사항을 보충해야 되는데 합의를 위반해서 보충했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발행한 자가, 발행자가요, 소진에게 어음을 갖고 있는 자에게 대항해야 안 해. 못하는 거지. 어음은 외관을 믿고 한 거니까 잘못했다 하더라도, 다만 소진이 악의나 중대한 과실로 잘못 보충됐다는 걸 알고 있으면 어때요? 발행인이 대항할 수 있어요. 알겠죠? 그 다음에 발행인은 악의 또는 중과실로 부당 보충된 어음을 취득한 소진에게 자신이 수여한 보충권 범위 내에서 어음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그렇죠? 중요한 건 이제 백지 약속어음의 금액란이에요. 금액란이 부당 보충됐어요. 다시 말해서 오백만 원이라고 쓰라 나중에 그랬더니 천만 원 써버렸어. 이거죠. 이거는 어음의 위조가 아니고 뭐예요? 보충권의 남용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있죠. 남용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보충자는 이렇게 부당 보충하는 보충자는 어떻게 책임질까요? 당연히 손해를 본 백지어음의 행위자에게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그리고요, 또 한 가지는 어음 금액이, 어음 금액이 백지일 때는요, 취득할 당시에 반드시 발행인에게 직접 조회해 봐야 돼요. 보충권에 가서, 그죠? 보충하는 자는요, 마지막에 보충하는 자는, 어, 어음 금액이 백지로 돼 있네? 그럼 어때요? 발행인에게, 어, 이거 오백만 원 맞습니까? 라고 물어봐야 돼요. 만약에 물어보지 않잖아요. 물어보지 않고 자기가 보충해 버렸잖아요. 그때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취득자에게 중대한 과실이 있습니다. 중대한 과실로 봐요. 알겠죠? 그 다음에 수표 금액이 백지인 경우에도 조회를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과실이 있게 된다는 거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가셔가지고 오심보충이다. 백지 보충권을 발행인으로부터 뭐 하냐면 부여받은 자의 지시에 의해서 보충권의 범위를 넘어서 보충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악의 중대한 과실 없는 취득자는 어때요? 예, 보호됩니다. 알겠죠? 그렇게 알아두시고, 자, 부당보충 전에 기명날인 서명한 자다. 보충하기 전에 기명날인 서명했어요. 그런 다음에 예, 됐죠. 보충 전에 기명날인 서명한 자는 취득자가 선의 중과실 없는 경우는요, 그냥 잘못 보충됐다 하더라도 이미 기명날인 됐기 때문에 보충된 대로 책임을 져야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요, 뭐 우리는 외관의 법리가 있다고 했듯이 백지 어음의 보충권이 남용된 상태에서 거기에 또 서명했다. 그러면 어때요? 남용된 그대로 다 책임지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마찬가지예요. 부당 보충 후에 기명날인 서명한 자도 선의 중과실 없이 보충된 부분에 따라 다 책임지게 되는 거죠. 이해됐나요? 어, 그렇게 여러분이 좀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이제 백지어음의 양도 부분 볼까요? 양도. 백지어음도 양도할 수 있습니까? 양도할 수 있습니다. 백지어음도 완성어음과 완전 똑같아요. 예, 그래서 완성어 똑같이 배서에 의한 방법으로 양도 가능합니다. 완성어음과 양도 방법 완전 같아요. 배서할 수 있습니다. 교부도 가능해요. 알겠죠? 가능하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지명채권 양도 방식이나 상속합병도 얼마든지 다 가능. 왜? 보충되는 그저 지급 제시라든지 몇 가지 빼고는 완전한 어음으로 어, 유통된다는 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양도의 효력입니다. 백지어음도 배서교부 양도되기 때문에 어음법적 양도 유통 방식에 따른 부수적 효과도 반드시 인정돼요. 그게 뭐예요? 부수효과 뭡니까? 어음이 양도되면 배서 양도는 뭐였어요? 백지어음의 선의취득도 가능하고요. 백지어음이 분실될 때 채권 판결도 가능하고요. 알겠죠? 그 다음에 채권 판결을 받은 자는 어음 외의 의사표시로 보충권 행사하고 지급 청구할 수 있다는 걸 앞쪽에 봤죠? 그 다음에 뭐도 있냐면 양도인에 대한 인적 항변 사유로서 양수인에게 대항할 수 없는 게 뭐였어요? 인적 항변 절단도 인정돼요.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음이 전전 양도된 후에 그 어음을 인도받은 최종 소지인이 수친으로서 자기를 보충했다 하더라도 그 소지인이 발행인을 해할 것을 알고 취득한 게 아니면 어때요? 어음 문언상의 기재와 관계없이 발행인으로부터 원인관계에서 항변의 인적 항변의 대항을 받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인적 항변이 절단된다는 뜻이에요. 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양도의 효력까지 살펴봤고요. 예, 그 다음에 백지어음에 의한 권리행사 부분이 우리가 중요한 부분이 있으니까 한번 따져보면 이렇습니다. 백지어음의 권리행사는 조심해야 할 것이 반드시요. 여기는 보충이 돼야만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백지어음은요. 백지어음은 보충하지 않잖아요. 원칙적으로 어음상 권리 행사를 할 수 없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죠? 반드시 보충해야 돼요. 그래서 어, 보충권을 행사하지 않고 지급 제시도 인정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 뭐도 안, 못한다는 거예요. 상환 보존, 보존을 하거나 어음채무자의 지체 책임도 발생하지 않아요. 알겠죠? 보충권 행사 없으면 지급 제시도 인정 안 되기 때문에 상환 청구권도 거의 따라와서 할 수 없고 지체 책임도 발생하지 않은 어음채무자예요.
더 나아가서 보충권 행사하지 않으면 이득상환 청구권도 행사할 수 없다. 알겠죠? 이 부분을 여러분이 알아둬야 된다. 근데 예외적으로요. 예외적으로 앞쪽에 한번 본 적 있지만 국내 어음이죠. 발행지가 국내, 국내 어음의 발행지가 백지로 됐다. 이럴 때는요. 발행지를 보충하지 아니하고 지급 제시를 해도 가능하고요. 상환청구권도 행사해요. 우리 앞쪽에 봤잖아요. 국내 어음이 확실한 건 어때요? 발행지를 적지 않더라도 유효한 어음으로 봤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죠? 그랬던 것이고. 또 한 가지 거기서 검토할 것은 백지어음의 보충, 보충되기 전이라도 만약에 보충되기 전이라도 뭐는 할 수 있어요? 소송은 제기할 수 있어요. 알겠죠? 소송 제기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소송 중에 구두변론 종결 시까지 유효한 보충을 하면 가능해요. 알겠죠? 그렇게 한다는 거 알아두시고, 국내 어음하고 이런 원칙과 예외, 어음의 권리 행사를 여러분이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 넘어가셔가지고 권리 행사로 인한 시효 중단 있죠? 이 부분도 시험에 잘 나오니까 잘 봐두셔야 돼요. 뭐 잘 나온다고 해도 원칙입니다. 백지어음도 시효 진행됩니까? 되죠. 그 다음에 백지 보충권도 시효 진행돼, 소멸시효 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만기가 백지인 백지어음은 일반 조건문 그걸 달겠죠. 백지 부분이 보충되지 않은 미완성 어음 상태에서도 뭐예요? 만기의 날로부터 어음상 청구권에 대해서 소멸시효가 진행합니다. 아, 만기 백지가 아니고 만기에 기재된 백지어음. 만기가 있다는 얘기죠. 만기에 기재된 백지어음은 어때요? 만기가 적혀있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고요? 보충되지 않는 미완성 상태에서도 어때요? 그 만기가 있기 때문에 만기 날로부터 뭐가 된다? 어, 시효가 진행됩니다. 어음상 청구권에 대한 소멸시효가 진행되는 거예요. 백지 보충권이 아니고. 어, 그 다음에 백지에 대한 보충권은 행사에 의해서 어음상 청구권을 완성시키는 불과하기 때문에 보충권 자체가 어음상 청구권과 별개로 독립해서 시효로 소멸하느냐? 그렇지 않아요. 알겠죠? 그래서 어음상 청구권이 만약 시효 중단에 의해서 소멸하지 않고 존속하잖아요. 보충권도 그죠? 존속하고 있는 한 보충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충권이 어음상 청구권과 별개로 독립한 시효에 소멸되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렇게 알아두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알아둘 게 재판상 청구했을 때 에, 소멸시효 중단은 어떻게 되냐 이거죠. 약속어음의 소진이 백지 부분을 보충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음금을 청구했어요. 요거 조심해야 돼요.
일단 백지어음 상태에서, 백지어음 상태에서는 원래 어음금 청구하지 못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요. 어음금 청구로서는 효과는 발생하지 않아요. 백지 보충하지 않은 상태 어음 청구했잖아요. 어음금 청구권에 대해서는 청구권 그 자체는 되지 않지만 그 청구권에 대해서 권리 행사는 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권리에 잠자는 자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는 가능하다? 소멸시효 중단은 가능해요. 백지어음이라도 어때요? 보충권 행사하지 않고 행사했다 하더라도 뭐는 된다? 소멸시효 중단은 된다. 권리를 행사하려고 노력하고 있잖아요. 그죠? 잠자는 자가 아니죠. 그죠? 그런 거예요. 또 만약에 백지어음에 있죠. 예, 재판상 청구를 할 때는요. 소제기 후에 변론 종결 전에 시효가 완성돼 버렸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이미 재판상 청구를 하는 건 어때요? 소제기 시에 행사를 한 거예요. 권리를. 시효가 중단되고 변론 종결 전에 백지 보충만 하면 돼요. 알겠죠? 백지 보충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판례요. 지급 및 지급을 받을 자 부분이 백지로 된 약속어음의 소지인이 지급기일로부터 삼 년이 경과, 삼 년이 지나버렸어. 경과한 후에 백지분을 보충해서 발행인의 지급 제시했어요. 이거 안 되죠, 그죠? 근데 살펴봤더니 소지인이 약속어음 지급기일로부터 삼 년의 소멸시효기간이 완성되기 전에 뭘 했냐면 어음금 청구하는 소를 제기했었네. 소를 제기하면 그때 어때요? 소멸시효가 중단되어 버렸잖아요. 그죠? 괜찮은 거예요. 알겠죠? 예, 그래서 미리 이미 예, 어음금 청구하는 소를 제기한 상태에서 소멸시효가 지나버렸죠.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소 제기하는 순간 뭐가 돼요? 소멸시효가 중단되기 때문에. 그런 내용입니다. 자, 좀 빠르게 왔는데 여러분들이 예, 여기 백지엄 있죠? 예, 한번 더 다시 한번 잘 살펴주시면 되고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백지엄의 복습은 다음 시간에 우리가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